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심해 탈출은 로직스쿨 제사 화고요. 요번 신청자분은 사원, 사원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계시는 플래티넘 맥크리 유저가 되겠는데, 어, 글을 읽어보니까 원래 삼천오백 점대 유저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삼천오백 점대 유저였다가 안 쓰던 친구 아이디를 빌려서 지금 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천칠백십구 점인가? 한번 볼까요? 이천칠백십구 점에 어, 최고 점수를 다이아를 못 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맥크리의 포지션 그리고 에임을 피드백을 부탁드렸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같이 이런 <clears throat> 맵에서는 이제 솔저랑 맥크리가 딱 좋은데, 지금 팀 조합을 보면 소-, 딱 솔저랑 맥크리죠. 왜냐면은 이런 왕의 길 같은 개활지, 그러니까 뻥 뚫려 있는 이런 맵에서는 겐지나 트레이서 같은 영웅들도 물론 좋긴 하지만 굉장히 갈 수 있는 방향이 제한적이고, 이렇게 뻥 뚫려 있으면은 이런 hitscan 영웅들이 상대방 영웅들을 제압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위도우를 갖고 있는 이유도 위도우를 이렇게, 어, 넓은 이제 맵을 보면서 여러 명들이 이제 동시에 이제 제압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위도우를 많이 뽑는 건데, hitscan 영웅들이 그래서 많이 뽑-, 뽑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쭉쭉 빠지면서 겐지가 우리 팀들에게 이제 앞뒤로 이제, 어, 포위되게끔 하고 있는 이런 포지션은 굉장히 좋습니다만, 상대방 윈스턴이나 겐지 같이 돌진 조합에는 사실 팀들이 모이면 모일수록 세져요. 그러니까 뭉쳐 다닐수록, 어, 겐지랑 트레이서, 뭐 윈스턴이 할 것이 굉장히 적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렇게 오는 조합이면 어디 가지 말고, 그러니까 무섭다고 쭉쭉 빼지 말고 그냥 최대한 붙어 다니는 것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자, 에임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지금 필요한 인원들을 딱딱 맞춰주고 있고, 지금 뒤쪽으로 트레이서가 돌아오는 것 같은데 일단 혼자 있는 포지션을 포기를 하고, 자, 아, 에임 깔끔하죠. 정말 에임이 정말 깔끔해요. 지금 겐지도 헤드를 맞췄고, 방금 health pack을 먹었는데도 지금 헤드를 한번 때려놨기 때문에 윈스턴, 아군 윈스턴이 지금 제압하기가 굉장히 쉬웠죠. 자, 이런 식으로 한 명씩 한 명씩 잘라주는 플레이, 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좋고요. 대신 이렇게, 어, 너무 이런 식으로 깊이 들어가면 안 되죠. 왜냐하면은 상대방이 트레이서, 겐지, 윈스턴 이런 돌진 조합이기 때문에 팀들이랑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상대방의 공격에 노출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겐지같이, 어, 겐지 트레이서 같이 돌진 조합이면은 기동성이 굉장히 빨라서, 어, 맥크리가 자, 포지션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추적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러니까 한 명이 잘리고 나니까 지금 한 번에 훅 뚫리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왜냐면 맥크리 지금 선수가 에임이 굉장히 좋아서 팀에서 지금 굉장히 큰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맥크리가 잘리니까 바로 아, 지금 잘 잘라주긴 했는데 만약에 맥크리가, 상대방 맥크리가 잡지 않았으면은 킬을 많이 했긴 했겠지만 그래도 뭐 저 잃어버린 거점 자체는 다시 회복하기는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그 거점이 있었던 게 맥크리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무리 몇 명을 죽였, 죽였었더라도 뭐 좋은 시도였긴 했지만 어, 냉정하게 말하자면은 의미 없는 궁극기 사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좀 아쉽게 거점, 첫 번째 거점을 준 것 같고요. 포지션도 이제 재차 말씀드리지만 겐지, 트레이서, 윈스턴 같은 돌진 조합에서는 무리해서 이탈하면 안 돼요. 아무리 에임이 좋고 뭐 상대방을 잘 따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와우, 무리해서 이탈을 하면은 그러니까 팀원들이랑 멀리 떨어지는 만큼 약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포지션을 이탈을 하지 않은 채로 뭉쳐 다니면은 아군들도 훨씬 어, 이렇게 지금 잘라준 것도 굉장히 좋아요. 아군들도 훨씬 안정적인 게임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이 지금 같은 경우는 음, 맥크리만의 실수라기에는 좀 힘들고 솔저가 상대방 라인하르트 화염강타에 죽었기 때문에 어, 좀 뚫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메르시의 부활 활용, 활용조차도 좀 안 좋았죠. 그리고 맥크리가 또, 또 팀원들이랑 또 지금 못 만난 채로 무리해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아 근데 에임 자체는 정말 좋습니다. 정말 잘 맞추고 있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상대방 살상 능력은 굉장히 좋아요. 상대방을 주-, 잘라주는 플레이, 그러니까 에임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쪽에는 피드백을 해드릴 게 거의 없지만 포지션이 굉장히 좀 문제가 많은 것 같네요. 만약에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잘라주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면은, 그러니까 상대방이 돌진 조합이 아니라면은 굉장히 좋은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겐지, 트레이서 같이 측면을 노릴 수 있는 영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어, 밖을 나가게 되면은 좀 많이 위험하죠. 벌어지는 만큼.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피드백을 지금 네 개까지 받아봤지만 공통적으로 전부 다 팀 보이스를 활용을 안 하세요. 지금 팀 보이스, 그러니까 채팅을 치는 사이에 팀 보이스로 말을 하면 훨씬 어, 게임의 집중도 더 잘 되고, 그다음에 타이핑 하느라 시간 낭비하는 것도 없을 텐데 팀 보이스를 활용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활용하는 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이 맥크리가 뭐 다른 데 안 가고 팀원들이랑 같이 붙어 다니니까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죠.
아, 진짜 에임은 정말 깔끔합니다. 네, 에임은 정말 깔끔해요. 그러니까 에임 쪽으로는 진짜 뭐 피드백 해드릴 부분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포커싱도 잘 되는 것 같고요. 탱커, 탱커가 만약에 이제 들어오는 위협적인 탱커가 있으면 먼저 탱커부터 잘라주는 플레이도 좋고, 그리고 뭐 상대방 팀이 이렇게 뭉쳐있을 때는 탱커, 그 방벽을 킨 라인하르트 이런 애들은 이제 때릴 필요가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딜러들이랑 힐러들을 먼저 잘라주는 플레이도 굉장히 좋고요. 방벽을 녹여주는 플레이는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사실 만약에 솔저가 방벽을 계속해서 때려주면서 빨리 녹여주고 있는 그런 플레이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근데 저렇게 윈스턴이 잘렸고요. 윈스턴이 잘렸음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솔저도 잘리고, 그러니까 맥크리가 무리를 이탈하자마자 지금 팀원들이 다 쓰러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맥크리 자신이 그 팀들이랑 같이 있다고 해도 나만 그러니까 있, 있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다른 팀원들도 밖을 나갈 수가 있거든요. 방금 윈스턴처럼 그냥 혼자 나가서 혼자 죽고, 솔저도 방금 라인하르트 뒤에 안 숨고 앞에 나가다가 지금 잘렸잖아요, 윈스턴한테. 이럴 때는 팀 보이스를 활용을 해주셔야 돼요, 진짜. 같이 있자고, 그러니까 밖에 나가지 말라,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맥크리 지금 제보자 분 자체도 왼쪽으로 와서 혼자 이탈을 했고요. 아, 에임이 잠시 흔들렸는데 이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굉장히 큽니다. 어, 메르시를 최우선적으로 잘라주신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냐면 부활이 없기 때문에. 근데 부-, 메르시가 굉장히 복귀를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 수호천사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같은 거는 자, 아군 메르시의 부활이 굉장히 좋게 들어갔고, 지금 쏴야죠. 지금 빠-, 빨리 쏴야죠, 빨리. 자, 지금 혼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고 팀원들이랑 모여야죠. 팀원들이랑. 이거를 로드호그랑 일 대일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지금 네, 이런 식으로 아, 네, 이렇게 보면은 앞라인을 먼저 신경을 안 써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로드호그를 잘라주는 거는 어차피 잘라주긴 했었어야 됐어요. 하지만 먼저 팀원들이랑 모여서 팀원들이 하고 있는 행동에 도움을 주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아, 뒤에 로드호그가 있네, 로드호그부터 잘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앞라인은 앞라인대로 망하고, 뒷라인은 그 이제 앞라인이 무너지게 되니까 저절로 이제 무너지게 되는 거고, 따라서 무너지게 되는 거고. 굉장히 좀 아쉽죠. 이렇게 일 라운드를 준 것 같고요. 공격 조합은 라인하르트 없이 디바, 윈스턴, 트레이서로 돌진 조합이네요. 계속 경기가 시작이 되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의 오리사랑 라인하르트, 그 다음에 윈스턴 소리가 아군 윈스턴이겠죠?
근데 이게 오리사 라인이면은 방벽 싸움으로 하겠다는 거니까 라-, 솔직히 방벽 싸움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맥크리가 설 자리가 굉장히 적어져요. 상대방은 바스티온이고요. 재워놓긴 했지만 뚫을 수가 없죠. 왜냐면 방벽이 저렇게 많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트레이서와 겐, 그러니까 트레이서가 있으니까 겐지로 해서 서포트를 하면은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데, 왜냐면은 바스티온이 있다 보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포지션을 옮기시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똑똑한 플레이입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이제 수비 때랑 좀 상황이 많이 다르죠. 왜냐면 수비 때는 이제 라인하르트, 뭐 윈스턴, 그다음에 솔저 이런 식이어갖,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뭉쳐야 셌고, 게다가 상대방 조합조차도 어, 돌진 조합이었기 때문에 돌진 조합에는 어떻게 있어야 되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뭉쳐 있는 것이 돌진 조합의 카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 뒤바뀌었죠. 이번에는 지금 제보자분 팀이 돌진 조합이고, 그 다음에 수비 측은 지금 방벽 메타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맥크리가 따로따로 로밍을 다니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잘라주는 플레이 자체는 괜찮아요. 이거는 틀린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방벽으로 막아줄 수 있는 곳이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방면에서 때려주게 되면은 굉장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바스티온을 견제해주는 것 같-, 자체는 정말 좋고요. 석양각이죠, 이건 사실. 근데 상대방이 방벽이 세 개예요. 윈스턴, 오리사, 라인하르트이기 때문에 지금 맥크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한 방에 죽어버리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맥크리가 뭐 어떻게 잘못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좀 안 맞다. 상대방 조합에 좀 안 맞다. 심지어 지금 파라가 나왔죠. 안 그래도 저렇게 방벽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파라를 하겠다는 거는 팀 자신에게 페널티를 안겨주겠다라는 뜻밖에 안 되거든요, 저거는. 그러니까 방벽을 완전히 빨리 녹일 수 있는 그런 조합을 선택을 하던지, 아니면은 방벽을 무시할 수 있는 조합을 하던지. 근데 지금은 또 어떻게 어찌저찌 미는 것 같네요. 왜냐하면 적들도, 적들조차도 지금 포지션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이 포지션 흔들리는 걸 잘 노려야 돼요. 그러니까 맥크리 유저한테 피드백 해드릴 사항은 아니지만, 만약에 자신 트레이서, 뭐 겐지, 윈스턴 같은 측면을 노리는 영웅들을 하실 때는 상대방이 이렇게 포지션이 흔들리는 것을 딱 캐치를 해서, 아, 뭐 여섯 명 중에 이 한 명이, 어, 다섯 명이랑 안 뭉쳐, 안 뭉쳐 다니네, 혼자 지금 이탈해 있네, 이러면은 그 영웅만 쫓아가서 죽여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솔직히 어떤 딜러든 다 똑같아요. 일단 혼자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애들을 먼저 잡아야 되는 게 딜러의 숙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자리아의 궁이 좋게 들어온 것 같고요. 그러니까 방금 같은 맥크리의 다방, 다방면을 노리는 맥크리의 플레이 자체는 좋았습니다. 포지션에서는 피드백 해드릴 사항은 없고요. 공격에서는 굉장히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파라가 지금 무리하게 혼자 가서 궁을 날려서, 날려서 죽었고요. 저거는. 근데 오리사의 궁극기가 빠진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뭐 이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득은 아니지만 그렇게 손해라고는 아, 못 본다는 거죠. 근데 디바도 좀 무리하게 궁을 날리는 것 같고 모든 게 좀 다 미스네요. 그러니까 궁극기 조합이 정말 안 좋게 들어갔네요. 디바의 궁극기도 그렇고 파라의 궁극기도 그렇고 맥크리 궁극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래서 팀 보이스를 활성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례차례 한 명씩 쓰러지다 보니까 바스티온은 신나서 지금 궁극기를 키고 다 나머지 애들을 정리를 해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바스티온 조합이면은 제가 지난번 삼 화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바스티온 조합이면 아군들은 어쩔 수 없이 바스티온에게 맞춰줘야 돼요. 그 조합을. 근데 적들도 똑같아요. 상대방이 바스티온 조합이다? 그럼 바스티온만 집중적으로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스티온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말 엿 같은 그런 영웅이에요. 뭐 아군이든 적군이든 전부 다 자신에게 그 집, 모든 집중을 쏟아붓게끔 만드는 그런 영웅이기 때문에 저렇게 지금 방벽으로 막, 막아버리면 맥크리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서는 솔직히 방벽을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을 가기에는 힘들어요. 뭐 트레이서, 트레이서나 겐지, 뭐 윈스턴, 디바, 위 디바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조합을 갈 수는 있긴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방벽을 좀 더 빨리 부술 수 있는 그런 조합으로 가야 되겠죠. 아무래도 솔저를 뽑는다든지. 아, 그래도 지금 부활이 들어오고 우리 아나가 따였죠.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기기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 바스티온 하나 때문에 막혀서 지금 못 가는 건데, 이거는 솔직히 맥크리한테 무슨 피드백을 드려야겠다라는 것보다는 팀 보이스를 활용을 해서 팀 조합을 바꿔, 바꾸게끔 유도를 하는 것이 가장 알맞는 피드백이라고 봅니다. 방벽을 깨부술 수 있는, 그러니까 좀 더 빨리 부술 수 있는 조합으로 바꾸게끔 이제 유도를 하셔야 돼요. 진짜 솔저를 다시 뽑아서 바스티온을 먼저 잡자. 이제 바스티온을 먼저 잘라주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았어요. 이런 경우에는 난사보다는 라인하르트 헤드를 노리는 좌클릭이 더 셉니다. 그거는 하나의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하나하나씩 잘라주는 플레이. 바스티온이 또 살아났기 때문에. 근데 또 이렇게 보시면은 팀들이랑 안 있죠. 지금 디바랑 같이 뭉쳐 다니면서 매트릭스 뒤에 숨어서 지원을 해주시면 좋을 텐데 이 포지션은 좀 바꾸셔야 될 것 같네요. 너무 개별 활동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또, 또 혼자 이 층에 있는 그런 플레이인데 상, 이번에는 또 상대방 조합이 또 바뀌었어요. 라인하르트, 아까 뭐 오리사, 윈스턴 이런, 이런 이제 수비형 방벽 메타였다면 지금은 또 디바에다가 윈스턴 이런 조합이기 때문에 또 돌진 조합이란 말이죠. 역돌진 조합. 그러면은 이런 조합으로 바뀌었다면은 다시 또 우리 팀들이랑 아군들이랑 뭉쳐서 다녀야 되는데 지금 또 혼자 이 층에 있다 보니까 아군들의 힐러에게 이제 힐도 못 받고 아군 탱커의 지원도 못 받고 혼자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잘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윈스턴도 잘라줬네요. 아, 이거는 메르시를 끝까지 잘라줬으면 중간에 석양을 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지시게 됐네요. 그러니까 패배 요인은 바스티온에게 너무 발을 많이, 그러니까 오래 묶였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에임은 정말 제가 뭐 피드백을 따로 해드릴 만한 요소가 없어요. 정말 깔끔하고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만 따로따로 쏘시고, 게다가 어, 타겟팅도 정말 잘하세요. 이제 뭐 불, 불필요한 이제 샷이 거의 없다고 봐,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어, 힐러면 힐러를 잘라주고 딜러면 딜러대로 잘라주고 탱커는 탱커대로 또, 어, 정말 잘 잘라주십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점, 포지션이 제일 문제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돌진 조합에, 조, 돌진 조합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혼자 돌아다니시다가 잘리게 되는, 그러니까 한 명이 잘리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 이제 상대방 여섯 명 중에서 한 명 잘랐으니까 다섯 명밖에 없다, 육 대 오 싸움이니까 들어가자라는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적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진입하기도 쉬워지고 그다음에 이기기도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혼자 돌아다니다가 이제 잘리는 플레이는 좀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럴 땐 좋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뭐 방금 뭐 바스티온 이런 방벽 메타였으면 우리, 우리 팀 조합도 뭐 돌진 조합이다. 그러면 다방면으로 괴롭혀줘서 우리 다른 딜러들이나 다른 탱커들이 진입하기 쉽게끔 교란을 해줄 수 있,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할 때는 굉장히 좋아요. 이런 플레이가. 하지만 우리 팀은 이제 수비형 메타인데, 수비형 메타고 그다음에 상대방 조합은 어 이제 돌진 조합이에요. 돌진 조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혼자 그 무리해서 일, 이탈을 해서 혼자 돌아다니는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우리 팀 자체한테 페널티를 안겨주는 그런 플레이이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는 좀 고쳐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어, 아군, 아군 팀들이랑 같이 붙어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상대방, 어, 우리 팀에 뭐 디바가 있으면 디바 매트릭스 뒤에도 숨을 수 있는 거고, 라인하르, 라인하르트가 있으면 라인하르트 방벽 뒤에도 숨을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아군들을 이용할 줄을 알아야 돼요. 힐도 받아야 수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지원들을. 그러니까 서든어택 같이 뭐 팀 데스매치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팀 단위의 게임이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뭐 그 정도가 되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팀 보이스, 팀 보이스 쓰시면서 우리 팀의 뭐 조합을 바꿔야 될 것 같다라면은 그거를 적극적으로 팀 보이스 활용을 하셔서 어, 유도를 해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바를. 그러니까 방금같이 이제 바스티온의 삼 방벽 메타면은, 아, 우리가 방벽을 빨리 부술 수 있는 그런 조합으로 만들자, 아니면은 아예 그냥 그 방벽을 무시할 수 있는 조합으로 가자라는 식으로 이제 아군들의 팀 그 픽 요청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픽, 그러니까 조합 체인지, 조합 체인지 유도를 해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로직스쿨 제사 화 그 플래티넘 맥크리 분의 어, 피드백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